<clears throat> 솔직히 말해서 나는 기대하잖아. 그에 의해 초대하는 거야, 초대되는 거야. 일단 expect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건 맞아. 근데 내용상 능동이야, 수동이야?
음,
수동이죠. 나는 기대치 않는다. 그에 의해 초대받는 것을. <clears throat> 나는 기억합니다. 처음으로 아빠에 의해 칭찬한 거야, 칭찬받는 거야?
태,
나중,
칭찬받았던 것을. 내용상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
음,
remember가 동명사가 왔는데 목적어 자리에 내용상 아빠에 의해서 치, 뭐야? 칭찬받은 것을 기억하는 거죠. 음.
네,
자, 들판은 뭐로 덮여 있죠? 눈으로 덮여 있다. 뭐뭇으로 덮여 있다가 영어로 be covered with죠.
음,
근데 비동사 대신에 상태동사 lie를 쓴 거야. 어떤 상태로 놓여 있다가 된 거야. 이해가요?
네,
lie의 과거 뭐? lay가 온 겁니다. 이해갔습니까?
네,
그래서 be covered with 뭐뭇으로 덮여 있다 이런 뜻이야. Be covered with. 무엇할지 몰랐기 때문에 나는 물어봤어. 엄마에게 조언을. 내용상 뭐뭐 하기 때문에 as I didn't know what to do 이거였죠. What to do 이거였습니다. 근데 as가 뭐뭐 때문에 이유야. 시간 이유, 조건 여부, 부대 상황이면 생략하고 주어 같으면 생략하고 동사의 ing, knowing이 되는 거죠. 뭐가 되는 거야? Knowing. 근데 앞에 not이 있으니까 not knowing이지. 분사구문입니다. 무슨 구문? <clears throat> 분사구문. 아, 쉽게 잊혀질 수 없습니다. 쉽게 잊혀질 수 없습니다. 근데 이게 동사잖아요? 쉽게 잊혀질 수 없다가. 그럼 앞에 있는 게 뭐가 돼야 돼?
주어,
주어가 돼야죠. 그러면 주어. 응? 주어는 언어, 언어가 잊혀질 수 없어. 일단 그 언어가 학습되어지면, 일단 그 언어가 학습되어지면, 원래 앞에 게 뭐였어? Once it is learned.
그러면 once는 일단 뭐뭐 하면 조건 아니면 일단 뭐뭐 했을 때 시간으로 봐도 되고 조건으로 봐도 되거든요. 일단 생략했다고 치고 주어 같으면 생략하고 동사 ing being being을 또 뭐 할 수 있어? 생략할 수 있지. 근데 접속사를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생략 안 할 수가 있어. 그러면 일단 학습되어진다면 해서 once learned야. 여기까지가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 중에 뭐가 생략 안 돼? 접속사가 생략 안 된 거야. 엄마가 나를 보기 위해 왔어.
그죠.
내가 대학의 학생이었을 동안.
아, 그래?
두 번째 게 답이죠.
네.
음. 여기 주어 동사가 있는데 주어 동사가 접속사 없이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clears throat> 첫 번째 게 답이 되려면 어? 내가 대학 학생이었을 동안 해서 while I was a student, my mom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면 while은 부대 상황을 나타내니까 생략하고 주어 같으면 생략하고 주어가 같아 달라. 엄마하고 나하고 다르지? 그럼 생략하면 안 돼. 동사인지 being, being을 또 어떻게 할 수 있어? 생략할 수 있지? 그러면 <clears throat> 주어가 다른 분사구문을 뭐라고 한댔어? 독립분사구문이라고 한댔어. 그럼 while을 생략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응. 대신 여기 뭐가 있어야 돼? 주어가 다르니까 I가 있어야 돼. 이해합니까? 주어가 다른 I가 있어야 된다. 그 독립분사구문으로 바꿔줘야 돼. 그러니까 첫 번째 게 답이 되려면 뭐가 있어야 돼? I가 있어야 돼. 뭐가 있어야 돼? I. <clears throat> 이건 저번에 많이 했었죠. 뭐뭐라고 보고되어진다 해서 그때 뭐라고 했냐면 아, 이거 너무 많이 나오는데 they say that 절 그들은 that 이하를 말한다. That 이하를 믿는다. 이거 기억납니까? That 이하를 생각한다. That 이하를 평가한다. estimate. That 이하를 보고한다. report. 근데 이제 이게 목적어가 주어가 되면 that절이 주어가 되고 is said, is believed, is thought, is reported 이렇게 되는데 주어가 길어 너무. <clears throat> 그러니까 가주어 뭐가 오고 가주어 it이 오고 진주어는 어디로 가?
음,
뒤로 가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That절이 말해진다. That절이 믿어진다. That절이 생각되어진다. That절이 보고되어진다. 이때 칠판 봐. 이 주어가 문장이 어디로 오면?
아,
앞으로 오면 to부정사로 바뀐다. It is said to. It is believed to. It is thought to. It is reported to. 이렇게 바뀌어진다 이런 얘기. 아무튼 that 이하가 보고되어진다 이런 뜻입니다. 이 두 가지가 제일 많이 쓰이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대통령이 이번 금요일 여기서 연설을 연설을 할 거라는 것이 보고되어졌다. 능동이잖아. 연설을 하는 거잖아요. 연설을 할 것이라는 것이 보고되었다. 그러니까 deliver speech가 연설하다야. 그러면 여기 봐봐. 선생님, 이 to부정사 뭐니, 니들? to부정사에 뭐가 있어? 형용사적 용법에. be to 용법이 있지?
네.
be to 용법에 뭐가 있어? 예정, 의무, 의도, 가능, 운명. 다시 that 이하가 보고되어져. 뭐야, that 이하가? 대통령이 연설할 예정이라는 것이. <clears throat> 이해갔습니까?
네.
아, 여기 봐봐. 아까 이, 이게 보여, 이거?
네.
칠판 보라고 했니? 뭔 말하고 말해지다. Be said to. 삼촌은 말해줘. 하버드에서 교육한 거야? 교육 받은 거야?
받은 거.
어, 말해지는 게 먼저야? 교육 받은 게 먼저야?
그, 받은 거.
받은 거.
어, to have 피피를 완료형 부정, 완료형 부정사라고 그래. 완료형 부정사. 완료형 부정사는 앞에 있는 동사보다 시제가 한 시제 빨라. 앞에 있는 말해진다는 삼촌이 지금 말해주고 있어. 예전에 뭐 했다고? 교육을 받았다고.
아,
그지? 완료형 부정사. 근데, 근데 능동이야, 수동이야?
어,
수동이죠. Be ashamed of. 부끄러워하다야. 그녀는 부끄러워해. 공개적으로, 야, 비난했겠니? 비난 받았겠니? <clears throat> 비난 받은 것을. 봐. 일단은 비난을 받은 거니까 능동, 능동이야, 수동형이야?
수동.
Having been 수동형이지.
네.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야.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가 왔는데 부끄러운 게 먼저야, 비난 받은 게 먼저야?
받은,
비난 받은 게 먼저니까 완료형 동명사를 쓴 거라고. 그러니까 지금 앞에 부끄러웠던 거는 과거인데 비난받은 건 그 전이야. 이건 과거 완료를 의미하는 거야. 뭘 의미하는 거야?
과거에.
어, 과거 완료를 의미하는 거야. 그러니까 과거보다 한 시제 빠른 걸 뭐라고 그래? 과거 완료라고 하지.
네.
여기 완료형 동명사는 완료형 동명사 수동형은 과거 완료를 의미한다. <clears throat> 이해갔습니까?
네.
아, N은 칠판 보세요. Go downstairs. 아래층으로 갔죠?
네.
뭐, 뭐 한 후?
들은
음, 이상한 소리를 듣고 들은 후. 분사입니다. 분사. 컴마 컴마는 부연 설명이야. N이 뭐 하고 있었어? 낯선 소리를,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 <clears throat> 이해갔어요?
네.
음. 컴마 뒤에 올 수 있는 건 명사가 올 수 있고 뭐가 올 수 있고?
양수.
음, 명사가 오면 앞에 있는 명사와 동격이야.
네.
만약에 and 뒤에 a English teacher가 왔어. An English teacher. 그러면 n은 누구야? 영어 선생이지. 그럼 동격이야.
네.
근데 현재 분사라든가 형용사 계열이 올 수 있어.
네.
형용사라든가 현재 분사라든가 과거 분사라든가 전명구라든가 <clears throat> 관계대명사, 관계부사가 올 수 있어. 이해갔어요?
네.
그는 방 안으로 들어왔어. 이때도 컴마가 부연 설명이야. 무슨 설명?
음,
연상.
흥분된 채, 또 헐떡이며. 이걸 줄였다고 보면 돼. 봐봐. And he was excited가 줄였다고 보면 돼. Excited and breathless. Breathless. 요거가 있다고 보면 돼. 그러면 and가 부재 상황이니까 생략하고 주어 같으면 생략하고 동사인지 being, being도 어떻게 한 거야? 생략된 거지. 그러면 이 뒤에 있는 게 excited는 과거 분사, 분사 형용사지. breathless, 헐떡이는 이것도 형용사지. 컴마 뒤에 형용사가 오면 무슨 설명? 부연 설명이라고. 그가 방에 들어왔어. 근데 그, 그, 그 사람을 꾸며주는 거잖아. 어떤 상태야? 흥분된 상태. 그리고 숨을 헐떡이는 상태. 형용사 계열이 오면 앞에 있는 문장을 부연 설명해 주는 거다. 이런 얘기야. 그리고 여기서는 분사구문으로 봐도 돼. 뭐로 봐도 돼?
부사.
분사구문. 이해합니까?
네.
사 번도 마찬가지였어. 사 번. 여기 봐봐. 사 번. Hearing a strange noise. 이거 뭘 줄였다고 보면 돼? After.
He was.
어, after he 뭐 was야.
어,
He, he heard지. He heard.
아, 그러네.
He heard a strange noise. 아, after가 시간이지.
네.
그가 들은 후 이상한 소리를. After가 시간이니까 생략하고 주어 같으니까 생략하고 동사인지 hearing이 되는 거죠.
네.
또 분사구문을 줄은, 줄은 거로 봐도 돼. 아니면 아무튼 형용사 계열이 와서 부연 설명한다 봐도 되고.
아, 그는 야, 방으로 쓱 미끄러지듯이 들어가려고 노력했어. 뭐 없이. 어떤 누군가에 의해서 알아채지는 거 없이. 봐. without이 전치사지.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가 와야 되는데 그가 알아채 알아채져. 어, 수동형 동명사가 와야 된다 이런 얘기야. 어떤 누군가에 의해 알아채지는 거 없이. 아, 이거는 그냥 딱 칠 번은 그냥 과거분사죠.
네.
지구는 공처럼 보일지 몰라. 뭐 했을 때? 뭐 한다면? 달로부터 보여진다면. If it is seen을 줄인 거다. 칠판 보세요. 그죠?
네.
From the moon. 달로부터 보여준다면. 조건이니까 생략하고 주어 같으니까 생략하고 동사인지 being, being도 생략해서 seen만 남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는 훌륭한 스피커야. 연설가야. 프랑스, 프랑스의 연설가야. 프랑스어, 프랑스어의 훌륭한 화자야, 화자. 프랑스어를 잘 구사하는 사람이야. 뭐 때문에? 그가 프랑스에서 교육했어? 교육받았어? 교육받았기 때문에. 그죠? Because he was가 생겼던 거지.
네.
아, 야, 그러면 교육받은 게 먼저잖아. 그래, 안 그래요?
네.
칠판 잠깐 봐봐. 그가 교육받았기 때문에. 어디서? Because he was educated in France. 그가 프랑스에서 교육받았기 때문에 그녀는, 아, 그녀구나. she구나. 프랑스어의 훌륭한 화자다. 프랑스어를 잘 말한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칠판 봐. 이유니까 생략하지. 주어 같으니까 생략하지. 근데 동사의 ing인데 여기는 she is고 앞에는 she was지. 한 시제 빠르면 동사 ing야, having 피피야? Having been이야, having been. Having been educated가 답이라고. 근데 being이나 having been 어떻게 할 수 있어? 생략할 수 있다고. 여긴 being이 생략된 게 아니라 having been이 생략된 거야. 알겠습니까? 완료형 분사구문이에요. <clears throat> 뒤부터 봐봐. 스키에 ing 하나 더 붙어야죠. Skiing이죠, skiing. 나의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어. 뭐 했을 때? 가파른 언덕 아래로 스키 타고 내려갈 때. 두 번째 거죠.
그죠?
네.
왜냐면 지금 주어가 같아요, 달라요?
네.
다르기 때문에 분사구문으로 만들 때 I가 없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네.
I skiing이 돼야 된다고. 뭐가 돼야 된다고?
아이스크림.
어. 그래서 두 번째 게 답이고요.
네.
다음. 할아버지가 가르쳐줬어, 나에게 어떻게 말을 타는지. 내가 어렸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야. 두 번째 게 답이지.
네.
그래서 만약에 when을 생략하고 주어 I하고 할아버지하고 주어가 다르지. 그럼 생략하면 안 돼. I being a child 이렇게 해야 된다고. I being a child. Being은 또 없으면 그냥 I child. 아, 말이 안 되는데 I being a child라고 해야 돼. I being a child 이렇게. I being a child. 근데 아무튼 I가 없어요. being도 없고. 그러니까 뭐가 답이야? 두 번째 게 답이야. 다음이요. 나는 발견했어. 그녀가 흥미있어 하는 것. 아, 칠판 보세요. 나는 발견했다. 그녀가 흥미있게 해, 흥미있게 되어진 거야. 흥미있게 되어진 것을 어디에? 우표 수집하는데. 알겠죠? 그, 그녀는 흥미있게 시키는 게 아니라 흥미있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 폴은 서 있었어. 뭐 한 채? with 명사, 분사. Shading이지. 폴은 서 있었어. 손을 뭐 한 채? 눈에다가 그늘을 만든 채. 이렇게 한 거야, 이렇게. 그 모자 창처럼 이렇게 만드는 거죠. 원래 with 명사, 분사, with 명사, 형용사가 부재 상황인데, 폴은 서 있었다. 손을 그늘을 만든 채. 그의 눈에. <clears throat> 그녀는 의자에 앉았어. 뭐 한 채? 다리를 꼬은 채. With 명사. 다리는 꼬게 하니 꼬게 되어지니. Crossed가 답이죠. 우리는 전화 받았어. 어떤 전화죠? 정보를 요청하고 있는 전화죠. 현재 분사가 필요해요. 능동이에요. 능동. 그 프로, 새로운 프로젝트에 관해. 영어는 국제어이다. 우리가 배워야 할 언어. 언어라는 명사 구문이니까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이야? 형용사적 용법이죠. 근데 누가 배워? 우리가. 얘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죠. 영어는 우리가 배워야 할 국제적인 언어이다 이런 얘기야. 알았시요?
네.
졸지 마 새끼야. 야, 우리는 강으로 수영 갔어. 날씨가 맑았기 때문에. 에, 칠번 봐.
네.
As it was fine이죠.
네.
네.
As가 이유니까 생략하고 it은 비인칭 주어 하고 we가 주어 같아 달라.
달라요.
다르면 생략하면 돼, 안 돼? 그리고 동사의 ing. It being fine이죠.
네.
오 분 쉴까요?
네.
미스 존스는 명령합니다. 교실이 청소합니까? 청소됩니까?
되어요.
음, 청소되어지는 것을. <clears throat> 미스 존스, 존스 선생님은 명령했습니다. 교실이 쓸려지도록 정오까지. 몇 시까지? 정오까지. 나는 들었어. 누군가가 내 이름을 뭐하는 것? 부르는 것을. 누군가가 내 이름을 부르고 있죠. 능동입니다. 지각동사는 능동일 때 동사 원형 아니면 동사 ing가 오죠.
네.
난 들었어. 누군가가 내 이름 부르는 것을 그 군중 속에서. 그들은 발견했다. 스파이가 동굴에 숨어 있는 것을. 스파이가 능동적으로 숨어 있는 거죠. 지가 지 의지에 의지대로.
네.
<clears throat> Keep, leave, find. 뭐? Keep, leave, find는 목적보어 동사 ing죠. 능동일 때. 나는 시켰어. 내 실수가 지적당하도록. 야, 선생님에 의해서 실수가 지적당하도록 시킨 사람이 있어, 없어? 없죠. 이런 거 바라지 않는 건 당했다라고 해석돼. 시키다라고 하지 않고 당했다라고 해석된다고. 나는 나는 시켰어. 내 실수가 지적당하도록. 이런 사람 있어, 없어? 없어.
없어요.
바라는 게 아닌 거는 그냥 당했다야. 나는 내 실수가 지적당했다. 선생님에 의해서. 실수는 지적합니까? 지적당합니까?
안 열려요.
네. 한 소년이 왔어. 날 보기 위해서. 뭐한 채? 그녀, 그의 엄마가 그와 동행한 채. With 명사 분사죠. 그의 엄마가 동행했습니다. 그와. <clears throat> Accompany가 동행하다. 알겠습니까? 그의 엄마가 그와 동행한 채. 그는 서 있었어. 팔짱을 낀 채. 팔짱은 지가 끼냐 껴지냐? 껴지는 거죠.
네.
그는 서 있었어. 그의 팔이 팔짱 끼어지도록 한 채. 뭐하며? 그의 가족을 생각하면서. 어디에 있는?
네.
미국에 있는. 분사구문이죠. 뭐뭐 하면서. 부대 상황. 나는 감, 그들은 감탄했어. 그 그림을. 아이에 의해 그려진 그림. 과거분사가 필요하죠.
네.
나는 친구가 있어. 어떤 친구? 오렌지를 재배하고 있는 친구. 현재 분사입니다. 무슨 분사?
현재분.
캘리포니아에서 오렌지를 재배하고 있는 친구. 명사 꾸며주니까 형용사입니다. 즉 현재 분사입니다. 책상 위에 타고 있는 초가 있어. 무슨 초?
하고 있는.
타고 있는. 진행일 때 현재 분사죠.
네.
타고 있는 초가 있다. 책상 위에. 아무, 아무도, 하지만 아무도 눈에 띄지 않았다. 아무도 보여지는 사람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없었다. 다음이요. 그는 생각했어. 모든 것을 고려하면 그가 뭐 하는 편이나 그것을 그 자신이 직접 하는 편이 낫다고. 야, 모든 것이 고려하니 고려되어지니. 과거분사죠. <clears throat> 모든 것이 고려되어진다면 그냥 뭐가 생겼냐면 만일 all things are considered, 모든 것이 고려된다면 <clears throat> if가 조건이니까 생략하고 주어가 같아 달라? 다르지?
네.
그럼 생략하면 안 되고 동사인지 being, being 어떻게 할 수 있어?
생략.
생략할 수 있지. 그래서 독립분사 구문이야. 그는 생각했어. 모든 것이 고려가 된다면 그는 그것을 직접 하는 편이 낫다. <clears throat> 이해갔습니까?
음.
음.